샬롬. 하나님 말씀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이 채널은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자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복음 전파에 동참해주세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알람을 끄고 일어나 무릎을 꿇었지만 오늘도 입술만 달싹거릴 뿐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주여 까지만 나오고 그 다음 말이 막혔습니다. 성경책을 펼쳐도 글자만 보일 뿐 마음에 닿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새벽을 맞이하고 계신가요? 어제 저녁에는 분명히 기도할 제목이 그렇게 많았는데 막상 무릎을 꿇으니 텅 빈 것만 같습니다. 아이들 문제도 기도해야 하고 직장 일도 아뢰어야 하고 몸이 아픈 어머니도 올려드려야 하는데 말입니다. 입술은 움직이는데 마음은 따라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는 건지 혼자 중얼거리고 있는 건지 분간이 안 될 때가 있죠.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첫 마디부터 막히는 그 답답함. 교회에서는 다들 은혜롭게 기도하는데 나만 이상한 건 아닌가 하는 자책감. 믿음이 부족한가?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가? 하는 의심까지 밀려옵니다. 목사인 저도 고백하건대 그런 새벽이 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목회를 하면서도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데 한마디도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힘든 일을 겪고 난 후나 영적으로 지쳐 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기도가 막힌다는 것은 단순히 말이 안 나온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긴 것 같은 영적인 무기력함이 밀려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오시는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말을 잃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탄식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이 세 가지만 반복하면 다시 기도의 문이 열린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삼십 년 목회 생활 동안 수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경험한 것이며 성경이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 진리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렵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성령님의 탄식을 의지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기도를 잘해야 하나님께서 들으시겠지. 말을 조리 있게 해야 하나님께 제대로 아뢰는 거겠지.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 때문에 기도에 부담을 느낍니다. 그런데 성경은 정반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천천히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연약함을 성령님께서 도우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도우시나니라는 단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헬라어 원어로 쉰안틸람바노마이인데 이것은 함께 붙들다, 공동으로 짐을 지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혼자 들고 가는데 힘들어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옆에서 함께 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 그 무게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라는 표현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탄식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신음입니다. 우리가 말을 잃었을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깊이 우리를 위해 탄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만난 한 집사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그분은 오십 대 중반의 여성분이셨는데 남편이 갑자기 사업에 실패하고 집까지 경매로 넘어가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밤을 새워 기도했고 금식 기도도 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결국 집을 잃고 월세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분의 기도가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 저 이제 기도가 안 나와요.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렇게 됐는데 이제 무슨 말을 드려야 하나요? 눈물을 흘리며 고백하시는 그분의 모습이 지금도 선합니다. 그때 제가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집사님, 지금 집사님이 기도할 말을 잃었다는 것, 그것이 오히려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지금 성령님께서 집사님을 위해 탄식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집사님이 할 수 없는 기도를 성령님께서 대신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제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그럼 제가 아무 말도 못해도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을 아시나요? 그렇습니다. 아시고도 남습니다. 성령님께서 집사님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께 그대로 전하고 계십니다. 그날 이후로 그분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 시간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해도 그냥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셨습니다. 말이 없어도 괜찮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대신 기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섯 개월 후 남편이 새로운 직장을 구하게 되었고 일 년 후에는 작은 집을 다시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의 영적인 변화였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기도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기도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탄식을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할 말을 잃었을 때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가 가장 순수한 기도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말이 아닌 성령님의 탄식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기도할 말이 없을 때 자책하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 일하실 자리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둘째, 무릎을 꿇고 침묵하세요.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기도입니다. 그 침묵 가운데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탄식하고 계십니다. 셋째, 이렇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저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정말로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유창하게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긴 시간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보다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을 때 성령님께서 대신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성령님의 생각을 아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로 표현하지 못해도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우리를 이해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가 연약해서 기도할 수 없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침묵할 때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응답하십니다. 혹시 지금 기도가 막혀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말이 나오지 않아서 답답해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기도를 성령님께서 대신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침묵 가운데서도 성령님의 탄식이 하나님께 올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오세요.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보다 더 깊이 기도하고 계시니까요. 이것이 첫 번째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성령님의 탄식을 의지하세요. 여러분의 말이 아닌 성령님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놀라운 특권입니다.
두 번째, 주기도문을 천천히 반복하세요. 첫 번째를 나누었으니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기도문을 암송하고 계실 것입니다. 교회에서 예배 시작할 때 다 같이 외우는 그 기도 말입니다. 그런데 혹시 주기도문을 정말 천천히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하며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주기도문을 너무 빨리 외웁니다. 마치 통과 의례처럼 습관적으로 암송합니다. 입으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말하면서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단순히 암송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기도의 틀이며 기도의 정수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이 짧은 기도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어야 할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기도를 천천히 읽어보시면 놀라운 구조가 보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로 시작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합니다. 셋째, 우리의 필요를 아뢰입니다. 넷째, 용서를 구하고 악에서 보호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마무리합니다. 이것이 바로 완전한 기도의 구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말이 막혔을 때 이 주기도문을 천천히 한 구절씩 반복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제가 경험한 일을 나누겠습니다. 몇 년 전 제가 목회하는 교회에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교회 내부에 갈등이 생겼고 몇몇 분들이 교회를 떠나셨습니다. 목사인 저로서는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무릎을 꿇고 기도하려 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말만 반복하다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답답함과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때 문득 주기도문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주기도문을 천천히 한 구절씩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구절을 수십 번 반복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묵상했습니다. 이 땅의 어떤 문제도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교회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내 명예나 교회의 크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는 것이 우선임을 고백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되기를 간구했습니다. 이렇게 한 구절 한 구절 천천히 기도하다 보니 마음이 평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해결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내려놓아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를 묵상할 때 깊은 깨달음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모든 것을 한꺼번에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오늘은 오늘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구절에서 저는 멈춰야 했습니다. 교회를 떠난 분들을 향한 제 마음에 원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하면서 제가 먼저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받기를 구하기 전에 제가 먼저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악한 생각, 원망, 좌절에 빠지지 않도록 붙들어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마지막으로 이 고백을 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확신이 왔습니다. 교회도 성도들도 저의 목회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기도가 막힐 때마다 주기도문을 천천히 반복하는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처음에는 할 말이 없어서 주기도문으로 시작했는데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하다 보면 기도 제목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께도 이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주기도문을 펼치세요. 그리고 첫 구절부터 천천히, 정말 천천히 기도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한 구절만으로도 십 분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는 것, 그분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 우리 모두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깊이 묵상해 보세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 가운데서 어떻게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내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는가요? 이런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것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는가요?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서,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가요? 이런 묵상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한 구절씩 천천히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마음이 기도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할 말이 없어서 주기도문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기도 제목이 넘쳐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기도문은 기도의 알파벳이다. 이것을 배우면 모든 기도를 할 수 있다. 정말 그렇습니다. 주기도문은 단순한 암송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의 교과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긴 기도, 유창한 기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놀랍도록 짧고 간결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배, 하나님의 뜻을 구함, 우리의 필요를 간구함, 용서를 구함, 보호를 간구함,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향한 찬양. 이보다 더 완전한 기도의 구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기도가 막혔을 때 주기도문으로 돌아가세요. 천천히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하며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술을 여시고 마음을 여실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만난 한 집사님은 매일 아침 주기도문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주기도문을 한 구절씩 삼십 분 동안 기도해요. 그러면 하루가 달라져요. 그분의 얼굴에는 평안함이 있었고 삶에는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매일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기도가 막혔을 때 주기도문을 펼치세요. 그리고 첫 구절부터 천천히 마음을 다해 기도하세요. 한 구절에 오 분씩만 투자해도 주기도문 전체를 기도하는데 삼십 분이 걸릴 것입니다. 그 삼십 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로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주기도문을 천천히 반복하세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세 번째, 감사 고백으로 시작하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를 나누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 간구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도와주세요. 물론 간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기도가 막혔을 때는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간구가 아닌 감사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많은 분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보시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기도와 연결될까요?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바꿔놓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간구할 때는 없는 것, 부족한 것, 문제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감사할 때는 있는 것, 받은 것, 은혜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 시선의 변화가 기도를 회복시킵니다. 문제에서 은혜로, 부족함에서 풍성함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시선이 옮겨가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한 권사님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그분은 육십 대 초반이셨는데 남편이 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것도 사기암이었습니다. 의사는 여섯 개월 정도 시간이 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그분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남편을 살려주세요. 제발 기적을 행해주세요. 밤낮으로 이 기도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악화되어 갔습니다. 어느 날 그분은 기도할 힘조차 없어졌습니다. 무릎을 꿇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물만 흘렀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받은 은혜를 세어보라. 그분은 떨리는 마음으로 감사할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편과 삼십오 년을 함께 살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합니다. 첫 마디가 나오자 그 다음이 이어졌습니다. 세 자녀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합니다. 남편이 아직 의식이 있어서 대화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좋은 병원에서 치료받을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는 것에 감사합니다. 아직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감사 고백이 이어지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온 것입니다. 상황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병은 여전히 사기였고 시한부 판정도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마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목사님, 신기한 일이에요. 감사하기 시작하니까 간구할 제목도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말이 막혀서 감사만 했는데 나중에는 기도 제목이 하나씩 떠오르는 거예요. 그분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감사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기도 제목들을 아뢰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기도가 막히는 일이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감사로 시작하니까 기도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남편분이 여섯 개월이라는 시한을 넘어 일 년, 이 년을 사셨습니다. 의사들도 놀라워했습니다. 물론 결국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지만 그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가족들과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매일 감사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목사님, 감사는 기적을 낳더라고요. 상황의 기적이 아니라 마음의 기적을요. 여러분, 이것이 감사의 능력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여는 열쇠입니다. 문제 속에서도 은혜를 보게 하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견하게 합니다. 시편 백 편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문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기도의 문이 막혔다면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궁정, 즉 기도의 자리에 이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아침 무릎을 꿇으면 가장 먼저 감사 다섯 가지를 고백하세요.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오늘 아침 눈을 뜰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밤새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둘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으세요. 이것이 가장 어렵지만 가장 강력합니다. 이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이 시련을 통해 기도의 소중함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셋째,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큰 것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에도 은혜를 숨겨놓으셨습니다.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족과 대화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교회에 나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부터 감사하다 보면 감사할 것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다섯 가지를 찾는 것도 어려웠는데 나중에는 열 가지, 스물 가지, 쉰 가지로 늘어갑니다. 감사는 감사를 낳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감사는 단순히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했습니다. 간구 전에 감사가 먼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고 약속하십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여러분은 아마도 평안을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답답하고 불안하고 초조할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로 시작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찾아옵니다. 상황은 그대로인데 마음이 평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큰 깨달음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상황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바꿉니다. 불평에서 찬양으로, 원망에서 감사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바뀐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혹시 지금 기도가 막혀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저녁부터 감사 기도로 시작해보세요. 다섯 가지만 찾아서 감사하세요. 내일 아침에도 다섯 가지를 찾아서 감사하세요. 일주일만 이렇게 해보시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감사는 기도의 윤활유와 같습니다. 기도의 문이 뻑뻑하게 닫혀 있을 때 감사라는 기름을 부으면 문이 스르르 열립니다. 감사는 기도의 시작이자 기도의 완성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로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감사 고백으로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입니다. 마무리. 지금까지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반복해야 할 세 가지 말입니다. 첫째, 성령님의 탄식을 의지하세요. 여러분이 할 말을 잃었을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탄식하고 계십니다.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기도입니다. 둘째, 주기도문을 천천히 반복하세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모든 기도의 틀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천천히 묵상하며 기도하면 기도 제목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것입니다. 셋째, 감사 고백으로 시작하세요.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바꾸고 마음을 열고 기도의 문을 엽니다. 작은 것부터 감사하면 기도가 회복됩니다. 이 세 가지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실천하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기도가 막혔다고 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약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가 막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더 깊은 기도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과정입니다. 말이 많은 기도가 좋은 기도가 아닙니다. 유창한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이 아니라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믿음을 보십니다. 그러니 부담 갖지 마세요. 기도가 막혔을 때 오늘 나눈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성령님의 탄식을 의지하고 주기도문을 천천히 반복하고 감사 고백으로 시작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술을 여시고 마음을 여시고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기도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기도의 회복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풍성한 응답으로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